어, 차 밑으로 들어간 것 같아.
어, 다행히. 어, 옆에 일어나네. 예.
어, 일어나요?
예.
어.
와, 저렇게도 넘어지는구나.
못 썼을까?
자전거 저기 어디에 좀 걸린 것 같죠? 단, 단차 있는데.
네, 턱에 걸린 것 같아요. 네.
아!
너무 갑자기 들어온다.
예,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. 블박차 잘못 있다 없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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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나 경찰에서는.
그러나 경찰은?
네, 경찰은 안전거리,
안전거리 미확보.
경찰에서는 제가 전방주시를 더 했어야 된다면서 벌점 십오 점 그리고 범칙금 부과했습니다.
아.
네, 전방주시 태만도 마찬가지예요.
음. 오래된 관행인 것 같아요. 저렇게 한다라고 그냥.
그냥 당연히 저런 사고가 나면 자동차가 잘못했다라고
아, 그치. 음, 무조건, 네.
아니
결정을 내려버리는 관행?
네.
이걸 전방주시 태만이래요. 그래서 앞을 잘 보고 했어야 되는데.